공주님, 제발 좀 먹어봐. 이 혀로 막고 있어. 안 돼. 엄마가 얼마나 힘들게 짠 건데.
졸려, 졸려.
안 돼. 잠들지 마. 밥 먹고 자요.
눈을 어떻게 이렇게 크게 뜨지?
응. 아, 귀찮아. 아이고, 입. 앙 다무는 거. <laughs> 먹이지 말라. 채이야, 밥 먹자. 그래, 지금이다. 아이고, 싫어. 음.
메롱, 메롱.
안 돼, 먹자. 응. 밥 먹자. 응. 아직 배 안 고픈가 봐.